일 인당 술을 가장 많이 마시는 국가 탑 텐. 십. 리투아니아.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 십일 점 칠구 리터. 리투아니아인들은 주로 맥주를 선호하는데 이는 국가 전체 소비 알코올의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와인은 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사람들이 술을 마시는 것을 막기 위해 리투아니아 정부는 지난 십 년 동안 수많은 법적, 행정적 변화를 제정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사 년에는 거리나 공원 등 공공장소에서 술을 마시는 것이 불법이 되었습니다. 구. 불가리아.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 십일 점 구이 리터. 불가리아는 십오 세 이상 일 인당 주당 와인 이 점 육 병 또는 맥주 사 점 구 리터에 해당하는 알코올 소비량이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입니다. 오이시디 국내의 현재 소비 패턴을 기준으로 음주로 인한 질병 및 부상으로 인해 국민 의료비의 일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치료 비용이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팔. 오스트리아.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 십일 점 구칠 리터. 오스트리아는 활기찬 음식 문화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음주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지역마다 선호하는 맛이 다르지만 맥주와 와인은 이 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술입니다. 일부 유럽 국가와 달리 오스트리아에서는 주류 구매가 지역 수준에서 규제됩니다. 기본적으로 십육 세 또는 십팔 세라는 두 가지 연령 요건이 있으며 이는 지역과 알코올 함량 비율에 따라 다릅니다. 칠. 세이셸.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 십일 점 구구 리터. 알코올은 세이셸에서 중요한 사회적 역할을 하며 국가 경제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상당한 고용과 세수를 창출합니다. 동아프리카 섬나라는 또한 매년 많은 수의 관광객을 맞이하는데 이는 높은 음주율에 기여합니다. 육. 우간다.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 십이 점 이일 리터. 연간 일 인당 순수 알코올 소비량이 십이 점 이일 리터에 달하는 우간다는 알코올 소비량이 가장 많은 아프리카 국가 중 하나입니다. 과도한 음주는 생산성 저하, 지출 증가 및 자산 손실, 판단력 저하, 질병 취약성을 초래하여 만성 빈곤의 원인이자 유지 요인이 되므로 동아프리카 국가에서 빈곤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확인되었습니다. 오. 독일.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 십이 점 이 리터. 독일의 역사와 문화는 맥주와 동의어입니다. 비록 맥주가 기술적으로 독일에서 발명된 것은 아니지만 실제로 맥주는 항상 지역 문화의 중요한 부분이었으며 천오백십육 년 바이에른 공작 빌헬름 사 세는 물, 보리, 홉만 맥주로 사용할 수 있다고 규정하는 맥주 순수령도 반포했습니다. 사. 라트비아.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 십삼 점 영구 리터. 이천이십사 년 라트비아는 모든 국가에서 알코올 소비량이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입니다. 지난 십여 년 동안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은 이천십 년 구 점 팔 리터에서 점차 증가해 이천십팔 년 십삼 점 이 리터로 최고치를 기록했다. 발트해 연안 국가의 추운 기후에서는 포도보다 곡물이 더 잘 자라기 때문에 보드카는 라트비아에서 인기 있는 음료입니다. 삼. 체코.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 십삼 점 이구 리터. 체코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료는 당연히 맥주입니다. 체코 사람들은 체코 맥주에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체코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상징적인 필스너 발효식 라거 맥주를 탄생시켰기 때문입니다.
유럽 통계청 유로스타트 유로스탯에 따르면 체코 가구는 이천십구 년 술에 약 사십억 달러로 사상 최대 금액을 지출했다. 체코공화국은 세계 오 대 알코올 음주 국가 중 하나입니다. 이. 조지아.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 십사 점 삼삼 리터. 와인을 마시는 문화는 조지아를 사람들이 증류주를 선호하는 소련 붕괴 이후에 다른 국가들과 구별되게 만듭니다. 와인은 백인 국가의 문화적, 종교적 전통과 연관되어 있는 반면 맥주는 부차적이며 의식적인 의미를 갖지 않습니다. 실제로 조지아인들은 와인이나 보드카로만 건배하며 맥주는 누군가에게 불운을 기원할 때만 건배하는 데 사용됩니다. 와인은 조지아의 최고 수출 상품 중 하나이며 이천이십일 년 조지아 전체 농산물 수출액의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일. 루마니아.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 십육 점 구구 리터. 루마니아의 남성은 이천십구 년 일 인당 순수 알코올 소비량이 이십칠 점 삼 리터, 하루 평균 팔 점 이 잔으로 세계에서 가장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입니다. 동유럽 국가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알코올 음료는 맥주이며 소비자의 삼분의 일이 선호합니다. 그러나 국내 증류주 시장은 폭발적으로 성장하여 약 팔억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루마니아는 유럽에서 가장 술에 취한 나라일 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이 가장 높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은 일 인당 연평균 소비량 팔 점 일구 리터로 아시아 국가 중 네 번째입니다.